캠프 설치 버튼도 있네? 야, 가르는 어딨냐 근데? 왜 안 와? 잊어버린 거야 우리를? 가를 퍼즐인가? 저건? 못 가고. 길은 하나네. 아니 타이밍이 대체 어떻게 되는 건데 저거. 하씨 돌겠네 진짜. 나 타이밍을 도저히 모르겠어. 이거는 한번 했네. 이건 차라리 쓰기 쉬워. 아씨 억울해. 타이밍 대체 어떤데? 언젠데? 뭐 징표라도 찍어주면 안 되는겨? 어? 도중에 뛰어내리는 거 아니었나? 누가 봐도 뛰어내리는 각이었는데? 아 이렇게. 아니, 신선하긴 한데 잘 모르겠어 아직. 타이밍을. 타이밍을 알면 재밌을 것 같은데. 모험가의 조끼래. 얘가 방어력이 쓰레기야. 아 진짜. 아니야, 감성이 있긴 해요 확실히. 나는 그렇게 생각해.
어, 조졌다. 아, 뭔 또 가시샤워야. 방금 경험치 안 주지 않았니? 이런 걸 이제 발전된 감성이라고 봐야지. 왜냐면 저걸 안 해도 일단 스토리 미는 데는 문제는 없으니까. 근데 나는 다른 게 저게 아니라 내가 그 타이밍을 모르겠어. 아, 이러면 돌아가는 거야? 사실 이런 거에 이제 불만을 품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내가 불만을 안 품는 이유가, 예를 들어 요번 아머드 코어에서 stagger 게이지가 생긴 덕분에 게임이 겁나 쉬워진 거거든. <laughs> 근데 이제 그런 것까지 싹 그건 가짜다, 이건 아머드 코어가 아니다, 이렇게 돼버리니까 말이 안 되거든. 어라? 길을 모르겠는 게 감성인가? 하드로고는 좀 오버라고요? 근데 그거 없으면요. 아, 아니야 아니야, 나는 게임 못해. 나 그거 없었으면 아머드 코어 엔딩 못 봤어요. 어라? 이쪽 아니었니? 아님. 그거 하드로곤 그 무조건 다 따라다니는 거 아님? 해보니까 그거 저거 될 때 있음. 풀릴 때 있음. 내가 오른쪽 스틱 아예 안 건드려도 무조건 다 따라다니는 거 아니던데? 아니, 나 어제 그 뭐지 저거 잡을 때 풀렸었어. 그게 주기적으로 풀렸어가지고 그래서 계속 다시 잡았었어요. 하드로곤 챕터 사 보스였나 오 보스 잡을 때 이게 계속 주기적으로 한 번씩 풀리더라고. 걔가 갑자기 확 이동할 때. 야, 그래서 길이 어디냐? 그리고 또 그것도 있지. 그걸로 이제 그게 좀 오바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안 하시면 됩니다. 그거를. 왜냐면은 그게 있어도 지금 못 깨고 있는 사람이 산다. <laughs> 자, 이걸 풀어볼까? 아, 난 개똥멍청이네.
어? 진짜? 나는 일 챕터 보스 때부터 그랬는데? <laughs> 나는 일 챕 보스 때부터 그 생각했는데? 이거 그냥 로봇 소울이네 했어요. 나는 일 챕 보스 때도 그랬어. 피를 빠는 가시. 어, 뭐야? 개 좋은걸? 이러면은 이러면 되겠다. 이게 엘든링 때도 느꼈지만 게임 뭐 이러이러해서 쉽다, 이러이러해서 뭐 어렵다 이러는 거는 그러니까 쉬운 거 같은 경우에 내가 안 하면 되니까 싶어. 그래서 나 엘든링 때도 저거 안 했잖아. 그 영체 안 불렀잖아 아예. 아 이거 먹기 싫은데? 근데 안 먹으면 죽겠지? 잠만 모바이냐고? 그렇게 볼 수도 있겠는걸? 야 잠깐만, 저 캐릭터 행동 순서 바꿀 수 있었잖아 아까. 오른쪽이라며. 아니야? 아 그래요? 아 뭔 놈의 샤워요. 샤워 집에 가서 해. 너도 샤워할 거지? 오 막았어. 달의 부메랑. 오케이. 아씨 개 힘들었다 방금. <laughs> 아 진짜 힘들었다. 와씨. 저런 건 흔하지. 왜 또 뭐. 아니 그 정도야 얘들아. 다 아는 사실을 왜. 휴식. 뭐야, 파이널 판타지야?
보스 나온다 여기. 누가 봐도 보스다 이거. 오, 거대한데? 태양의 힘! 취약. 아, 오, 막았어. 헉, <gasps> 못 막을 줄 알았는데 막았어. 간다. 오케이! 오케이! 아, 계속 실패하던 게 여기서 되네? 뭐지? 나 살아남으려고 이게 반사적으로 되는 건가? 애가 발광하는데요? 와, 다 막았어 방금. 부메랑! 아, 나이스! 콤보 가자! 극점의 일격! 계약한데? <laughs> 야, 잠깐만, 계약한데? 태양의 힘! 둘 다 쉴드. 쉴드. 죽겠는데? 너 안 죽을 거냐, 친구야? 아. 태양의 힘!
에이, 막타였는데 아깝다. 금지된 동굴에 보스를 쓰러뜨림 달팽이 요리. 저게 달팽이라고? 달팽이를 본 적이 없나 제작진? 달팽이가 어떻게 생긴지 모르나? 어느 나라 달팽이가 저 따위로 생긴... 오, 역시 보스방 뒤에는 뭐가 있어야지. 민달팽이요? 민달팽이가 생긴 게 좀 끔찍한데. 야, 가를 어디 갔어? 우리를 잊은 거야? 함께 하자며. 어? 바이프로스트! 토르가 부순 거 제가 살려냈습니다. 뭐야? 블러드본이야? 역병의사야? 아니 이름을 줘라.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가 뭐냐? 어? 삼 호 혹시 너 가를이니? 아니겠지. 태양빛 호수. 아, 육 일 삶의 의미를 부여하겠다. <gasps> 근데 알피지 게임에서 이런 거 사면은 망하는 게 국룰이잖아. 어, 낚시도 있어. 야, 어디까지 던져 임마. 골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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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였지? 모두의 골프 생각난다. 야, 얘 힘 좀 빼라 그래라 누가.
아니 이거 뭐, 뭐 어쩌라는 건데 이거. 아니 좀만 감으려 그러면 저러고 자빠졌는데 이게 뭔데 이게. 아이 그 거대 자본 들어간 거랑 지금 무슨 비교를 하고 계신 거예요? 전 뭐야? 해파리? 뼈를 발라낸다? 아! 점프할 때 기절시켜버릴 수가 있구나. <laughs> 이제 개념을 이해했어. 리얼 브이알 피싱 베꼈다고? 세상에 베낄 게 없어서 그런 거 베꼈겠어? 저거 베꼈을 수도 있지. 닌텐도 스위치에 있는 그 낚시 게임. 아.
아니 그 좀, 야! 얌마! 일로와. 어딜 가려고 감히. 너 오늘 내 횟감이야. 일로와. 아니 애가 저항이 장난이 아니야 이 게임. 일로와. 너 내 거야. 예! 달송어. 재미 봤죠? 갑시다. 해산물 있고 생선이 있네. 아니 근데 이거 해파리는 잡기가 너무 쉬워서 이거 잡아가도 되겠는데 그냥? 너무 좋은데? 응, 너 내 거야. 근데 저놈의 물고기들은 너무 멀리 살기도 하고 잡기가 귀찮아. 그냥 가자. 달리기 없니 여기? 극점의 성지 잠겨있대요. 그럼 들어가기 전에 말해. 등산로. 아, 여기가 아까 거기지? 돌고 돌아서 프롤로그 장소로. 저기 있네, 가를. 그래, 나 얘 봤다니까. 아, 진짜 눈 영구히 다쳤구나. 헐. 애가 듬직하게 자랐네. 아, <laughs> 말을 안 해줬어? 그런 심플한 이유야?
데려가봐. 그, 야, 냄비 뚜껑 아니냐? 하긴 메이플에서도 냄뚜 되게 잘 써먹었어. 근데 보통 이런 애들이 개세다? 옛날 알피지 특 이런 애들이 개셈. 요리전사 가르리 파티에 합류했습니다. 그치, 믿고 있었다고. 스크린샷에서 이미 봤다고 얘를. 그동안 요리 연습도 많이 했나봐. 아, 채집 알려주는 거구나. 야, 캐왔어. 다섯 개나 들어가. 오, 병은 어디서 났냐? 가르리 준비해놨겠지? 빨리 가자. 이렇게 날이 저뭅니다.